안녕하세요. 올데이 타투의 시시입니다. <laughs> 요즘에 새로 올데이 살롱에서 하고 있는 컨텐츠 있잖아요. 우리 몸에 있는 타투를 소개해주는 거 이번에 제 차례예요. 자본주의 미소를 띠고 <laughs> 아무래도 이제 타투를 받으시는 분들은 타투 해주는 사람들은 어떤 멋진 문신을 가지고 있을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타투이스트들이 멋있는 문신을 받기 더 힘들거든요. 그게 왜인지 알려드리면서 제 타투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야 돼요? 제가 첫 타투를 언제 했냐면 스무 살? 스물한 살 때쯤에 그냥 갑자기 타투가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냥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해야 되는 성격이라 가지고 막 아무렇게 찾아가지고 했어요. 그게 바로 어딘지도 몰라. 그게 바로 이 수박이에요. 작은 수박. 근데 제가 겁이 엄청 많아요. 주사도 잘 못 맞고 정말 주사 맞는 게 싫어가지고 아파트 이십 층까지 계단으로 뛰어서 도망가고 그랬거든요. 그 정도로 겁이 많은데 그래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이 바늘로 몸에다가 그림을 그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요. 가가지고 타투이스트분한테 저 못하겠어요. 아, 할게요. 못하겠어요 하면서 막 지킬 앤 하이드처럼 막 굴다가 그냥 수박, 수박이 좋아서 수박을 고르고 이렇게 누워서 노래를 아주 크게 켜고 있었던 기억이 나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시작했는데 어? 별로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그 창피함과 함께 아, 그렇게 주접 떨지 말걸 하면서 완성한 타투예요. 이 수박. 저는 지금도 이 타투가 좋아요. 어, 처음 한 그 기억이 재밌기도 한데 제가 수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수박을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이 조그만한 애를 첫 타투로 했습니다. 죄송해요. 그분한테 개인적으로. <laughs> 사실 얘랑 같이 한 하트가 있는데요. 걔는 커버업 했어요. 마음에 안 들지 않았는데 우리 샵의 윤삼 오빠한테 타투를 받으려고 오빠 어디 할까요? 하다가 갑자기 커버업 하겠냐고 제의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애매하긴 했어요. 그 당시에는 이 큰 게 또 있는 상태에서 이 조그마한 하트가 있으니까 난 쿨하니까 신경 안 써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상한 거예요. 이런 상황이었는데 윤삼 오빠 그거 마음을 알아, 알아줘가지고 너 한번 커버해줄게 해서 한 게 이거예요. 이 고양이 코가 하트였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제가 키우는 고양이 자야로 이렇게 해준 거예요. 윤상 오빠 얘기를 시작한 김에 우리 올데이 타투 샵에서 언니 오빠들한테 받은 타투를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거 막 나한테 어 이거 시시님 그림인데 시시님이 직접 팔에 이렇게 하신 거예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사실상 팔은 셀프 타투 하기 힘들어요. 다리에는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작업자가 되고 나서 수롱 오빠가 보기에 내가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왜 그딴 식으로 하냐? 내가 이 신계의 타투 실력을 보여주겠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너의 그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알려주겠다고 해서 이렇게 해준 거거든요. 제 그림을. 사실 제가 그때 팔 하박에 타투가 하나도 없었어요. 솔직히 너무 급작스럽게 찬이 오빠 무서워가지고 그 <laughs> 하박을 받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많이 배웠고 지금 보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잘 받은 것 같아요. 수롱 오빠 최고! 그리고 이 바로 위에 있는 거, 이거는 진아 언니가 해주신 거예요. 진아 언니가 요런 뭔가 다람쥐과 쥐과 동물을 진짜 잘하시는데 그냥 여기 빈 공간에 맞춰가지고 언니가 그려주시는 거 아무거나 받았어요. 다들 이거 무슨 동물이냐 물어보는데 저 잘 몰라가지고 하늘 다람쥐 맨날 그래요. 아! 여기 있는 거 이건 알파카인데요. 준지 오빠가 해주신 거예요. 제가 한참 알파카를 많이 그렸는데 그거를 이제 준지 오빠가 생각하셔서 그려준 거라서 너무너무 기억에 남고 좋아요. 우리 샵에서 받은 거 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아, 이것도 물고기 윤서 오빠가 해주신 거예요. 이 가방이 제가 맨날 메고 다니는 가방인데 물고기에다가 매줬어요. 그리고 아, 이거는 다고미 오빠한테 받은 거예요. 후회해요. 레이저 알아보고 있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제일 최근에 받은 타투예요. 요거랑 요거 빈 공간이 일자로 나 있었는데 이게 진짜 애매하고 뭘 받아도 좋지 않을 것 같아서 고민이 많았는데 역시 요렇게 작게 섬세하게 잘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정말 제가 솔직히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레이저 잘하는 곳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도쿠! 제 남자친구인 그 도쿠 오빠한테 받은 거는 너무 많아요. 일곱, 여덟 개 되는 것 같아요. 이유는 제가 그 오빠의 그림을 좋아해서 받은 게 아니라 둘이 같이 문화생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몸에 그 연습을 한 거예요. 작업을 해보고 싶은데 어디 뭐 갑자기 길 가는 사람한테 제 연습 상대가 돼주시겠습니까? 라고 정중하게 말해도 아, 그렇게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니까 서로 막 해줬는데 너무 많거든요. 사실 도쿠가 최근에 하는 스타일의 그 멋진 작업을 받은 게 아니에요. 연습을 했다 그랬잖아요. 도쿠가 첫 타투로 나한테 한 거가 이건 이거예요. 이때는 도쿠가 올드 스쿨 하고 싶다고 막 그럴 때였거든요. 근데 도쿠가 상당히 타투하는 스킬에서 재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 한 거 치고 엄청 잘했어요. 그리고 발색도 너무너무 잘 남았고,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이, 이 엉덩이 근처에 있는 거는 희노 오빠가 한 건데 이게 저희 샵 사람들끼리 다 같이 제비뽑기해서 서로 문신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열두 명 중에 나, 나만 받았어요. 분명 그날 회식 자리에서 다 같이 뽑기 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만 받았고 심지어 희노 오빠 저한테 안 받았어요. 그런데도 마음에 들어요. 지금 스타일이랑 다르지만 한창 희노 오빠가 고민하고 고뇌할 때 해준 거라 가지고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여기 나린 언니한테 받은 것도 있어요. 여기 뒷종아리 <laughs> 뒷종아리 한 건데 지금이랑은 좀 또 다른 스타일이에요. 타투이스트들도 계속 고민을 하면서 자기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맨날 그 스타일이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그 과정이 제 몸에 담겨 있다고 생각하니까 꽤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말 안 해가지고 서운해하면 안 되는데? 말 못한 분이 있어도 제 몸에 타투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거니까 서운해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더워요. <laughs> 제가 땀이 잘 안 나는 스타일인데 지금 등에 땀이 줄줄 나고 있어요. 살색 옷 입었으면 나 진짜 여기 이렇게 딱 싸이처럼 이렇게 돼. 이렇게 됐어요. 지금 진짜 진심. 하여튼 제일 좋아하는 타투들을 알려드리면은 이 전에 찍은 언니 오빠도 다 그랬을 거예요. 아, 다 너무 좋아가지고 말을 못하겠다고. 근데 그게 진짜 그렇거든요. 하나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아무래도 제일 고통을 감내한 등이 아닐까요? 정말 다른 타투들을 하루면 다 끝낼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정말 이걸 해주신 미타 언니랑 저랑 같이 인내하고 참으면서 수개월, 거의 반년 가까이 고생을 하면서 완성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생각할 때 알고 있는 타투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자부심이 있는 타투입니다. 이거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등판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손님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거는 제 여기 있는 거. 제가 이렇게 된 옷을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딱 제 인상에서 바로 보여진 타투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조금 많이 하고 받았어요. 제가 고민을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잘 저지른다 그랬잖아요. 그냥 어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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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받은 건데 얘는 좀 중간에는 정말 멋있는 걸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받은 거예요. 오너먼트라고 하죠. 패턴? 이거는 브라운 피넛립한테 받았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에요. 여기 있는 블랙 존이 있잖아요. 대구의 스윙스 니들이라는 언니께 받은 거예요. 요거는 그 당시 제가 타투를 수강하기도 전에 받은 것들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작업자가 되고 나서 초반에 받은 거예요. 저는 이 언니의 작업하는 방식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그림 그리는 과정이나 그 감성 같은 거를 좀 팬이에요. 작업자 중에서도 큰 돈을 지불하고 받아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지금도 정말 좋아하고 좀 존경하는 마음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체리는 제 몸에 있는 거의 유일한 핸드 poke. 하나밖에 없어요, 핸드 poke. 이태원에서 작업하신 소희님이랑 트레이드 한 건데요. 제가 우리 샵 식구들 말고 친한 타투이스트 분이 거의 없어요. 제가 좀 낯을 가리기도 하고 그래도 꽤 가깝다고 생각해요. 그분이 뭐 이런 거 아니야? 뭐야? 뭐 누구냐고. <laughs> 그럼 어떡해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유일한 hand poke이기도 하고 그분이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주던 모습이 그 옆모습이 기억이 나서 굉장히 소중한 타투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거! 사람들이 이게 네 몸에 왜 있어? 라고 <laughs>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해골 커버업이에요. 안산에서 작업하시는 근이 오빠께 받은 건데 저는 사실 장르를 가리지 않아요. 막 제가 귀여운 그림을 그리지만 귀여운 걸 정말 좋아하지만 전 다양한 걸 받아보고 싶고 이게 굉장히 그 당시에는 쿨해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받았는데 지금도 후회는 없고 그냥 하나 후회하는 거는 여기까지 다 할걸. 무릎까지 다 할걸. 지금 보면은 그 레깅스 칠 부 바지 입은 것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것 때문에 여기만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있고, 다 말하면 날이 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사실 후회하는 타투도 하나도 없는데 하나 꼽자면은 제가 스스로 한 것들이거든요. 제일 아쉬운 거를 하나 말하자면 제가 셀프 타투를 좀 많이 한 편이에요. 왜냐면 하는 게 너무 어렵고 안 늘고 내가 느끼기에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했거든요, 다리. 그런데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아 이거는 하지 말걸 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햄버거. 이때는 제가 작업자였어요. 이제 데뷔를 한 상태였는데 제가 어느 날 작업을 했는데 그게 너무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물론 뭐 발색되거나 그런 거에서 막 딱 나쁘진 않았어요. 지금보다 부족하지만. 근데 집에 가서 막 눈물을 이렇게 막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눈물을 막 흘릴 정도로 정말 나의 부족함을 내 스스로 많이 느낀. 이 작업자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그 결과물을 떠나서 그 과정에서 내가 많이 헤맸고 잘 못했다는 판단이 들면 정말 괴롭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그날 했던 세팅 그대로, 썼던 컬러 그대로 그냥 해본 거예요, 다리에. 근데 이때는 뭐랄까 너무 악에 받쳐가지고 한 것 같아가지고 사실 잘 기억도 안 나고 저한테 그렇게 도움이 안 됐던 셀프 같아요. 몸에다가 이렇게 예쁘지 않은 걸 하는 거는, 연습하는 거는 내가 늘기 위해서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인데 하나도 깨달음도 못 얻고 아프고 슬프기만 했던 셀프의 기억이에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지금 무릎이 하기가 애매해졌어요. 지금 여기에 정사각형 하나 남아있는데 잘해주실 작업자분을 모집합니다. 기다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셀프, 여기 있는 고양이. 안녕. 이거는 다른 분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 야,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냐? 완전 똑같은데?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왜 좋아하냐면 하고 나서 저를 이제 제일 많이 알려주신 스승님인 수롱 오빠가 칭찬을 진짜 많이 해줬어요. 잘한다고, 예쁘다고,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작업자를. 그리고 이거를 막 다른 타투이스트 분한테 보여주면서 잘하지 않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얘는 좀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그래서 전 그게 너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제일 아끼는 셀프 타투예요. 아까도 처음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 작업자라면 더 멋있는 타투를 가지고 있을 것 같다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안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일단 연습을 다리에 많이 하고요. 뭔가 그 시행착오가 많은 몸이라고 할까요? 내 취향의 그림을 막 골라가지고 막 찾아가지고 받기보다는 나랑 친한 작업자한테 우리 서로 이제 우정을 해보자 하면서 <laughs> 주고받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그냥 우연히 생기는 타투들도 많고 고르지 않아요. 그림도 주문 제작보다 너가 그려둔 것 중에 할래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작업이 대부분이라 가지고 선택해서 한 거는 요거? 밖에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그냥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내가 알게 되는 사람들, 같이 지내는 작업자들 하나 두 개씩 받게 된 거라서 고민을 많이 하고 아주 멋지게 세팅된 몸은 아니지만 그래서 더 많이 애정이 가는 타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해요. 멋진 그림을 새기는 것도 좋겠지만 누구한테 받았는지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손님들한테 좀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책임감도 느끼게 돼요. 물론 퀄리티가 중요하지만 그거 하나하나 막 뜯어보면서 어디가 부족해 보여 막 하는 것보다는 내 몸에 온 내가 선택한 그림이니까 좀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그러면은 더 만족스러운 타투 라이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멋지진 않지만 제가 이것들을 좋아하니까 멋져 보이지 않나요? 아님 말고요. <laughs> 저는 멋져 생각하거든요. 너무 부족하게 설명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laughs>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누구 보고 싶은지 알려주시면 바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덩이가 땀 튀서. 아, 너무 더워.